자, 우리는 6학년이니까 학교 가서 급식 먹자.
그래, 김핑쿠 씨.
하긴.
아, 비행기 나구나. 아, 왜 안 뛰나 했네.
아, 뭐해?
뭐야, 김핑쿠는 왜 뛰었어?
막다른 골목 앞에 있어.
나를 바라보는 그대 눈빛.
아니, 오라는데 왜 안 가?
나는 음치다.
오, 나이스.
아, 뭐야.
와우, 누웠어.
김핑쿠 bye bye man. Bye
아, 이거
김핑크 bye bye
bye
긴데.
bye.
김핑쿠 bye bye.
Bye bye bye.
뭔 소리야?
뭐야?
밖에서 오토바이가 핑핑 거려요.
아, 진짜?
뭐야?
와우.
댕댕이 역시 양아치라서 역시.
I got supplies.
나 양아치 아니야. 나 되게 착했어.
맞아.
역시 양아치 출신. 와.
알겠어.
와, 씨.
아, 왜 댕댕이한테 자꾸 양아치라 그래?
아니라고. 그죠, 언니?
다니 누나
양아치니?
어?
평소에 누나지만 짜증날 때 바로 신경질 내거든요. 조심하세요.
내가 언제 신경질 냈어, 언니한테.
맞아요.
나 신경질 언니한테 1도 안 낸 적 없거든?
평소에 언니 언니 하다가 수틀리면 바로 아, 언니!
아,
깡패 출신. 와우, 무서운 여자 맨.
맞지, 맞지.
아, 정말 기빨린다, 오늘. 와,
뭐 기빨려.
그러니까 지금 네가 승문이 귀를 쩍쩍 빨아먹고 있잖아.
나이스.
그래.
아니야.
그거 너도 똑같잖아 김핑쿠.
막 그 털이 아픈데.
너가 더 많이 빨아갔잖아. 댕댕이 누나는 일반 빨대라면 넌 버블티 빨대로 내 귀를 빨아가고 있잖아 김핑쿠.
와.
좀 싸우러 좀 갈까 우리? 파밍 언제까지 하는 거야 이거?
어, 좋아요, 좋아요. 앙승문 차 찾아와.
맛있는 거요. 뭐라고?
응? 왜?
참나 참나 참나.
너 그거 있잖아. 그거 빨리, 빨리 뛰는 거. 그거 뛰어서 차 가지고 와요.
빨리.
오, 차 있어.
와우.
고라니 이 자식아! 아주 그냥.
와우. 인성 개빠주?
네.
정면 차 있어요. 쏠
어, 여기.
Marked a location.
준비하세요. 쏠 준비하세요. 보급에.
아, 확인.
확인. 확인.
그냥 박을게요. 4대3 무조건 샷발로 잡아주셔야 돼요. 그냥 박을게요. 무조건 이겨주셔야 돼요.
뭐야, 뭐야.
가사요.
샤?
뭐야, 왜 하나밖에 없어? 아, 오바스틴, 망고스틴, 리얼스틴, 미르스틴이 진짜 엘라스틴이네.
800.
보정기 주세요.
저기 그거 있어요. 다시야.
차,
Marked a location.
어,
사람 있어요?
어디 어디 어디?
있다고?
네네. 저희 마을에.
잡자. 그럼 이거 타고 박자. 이거 타고 박자. 집에 있어요. 닌탑 집에.
어, 오빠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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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나이스.
여름에 놀러 오세요. 같이 다 같이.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.
왜 혼자 가면 안 돼?
아, 안 되지 당연히.
왜?
혼자 오면 내가 지켜주지 못할 것 같아.
와,
Wow man.
남친이랑 가면 되겠네.
그럼 안 돼.
와.
그것도 안 돼. 그것도 안 돼. 내가 맞을 것 같아.
왜? 왜 안 돼? 아, <laughs>
아, 파이터시거든요.
와.
아, 누나 남친 버리고 갈게.
아, 쌉 가능.
<laughs>
와.
Marked a location.
저기, 저 피 빠는 중.
막도 로케이션.
다른 애한테 죽었는데?
아, 킬딸! 아씨! 킬딸!
Marked a
언니, 여기, 여기, 여기.
아,
location.
이거 못 참는데요?
네네, 저기 두 명.
와, 확인. 와, 아프다.
아,
DP 왜 이렇게 세? 나이스.
잠시만요. 피 빨고 살릴게요.
살살살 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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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어어.
이거 못 참지 이 자식들아. 깜짝 놀랐지 이 자식들아. 쟤 다 필이에요.
깜짝 놀랐지?
이거 못 참는데요? 오동대 오동대 호동대 호동대.
아, 우리 차 어디 갔냐? 차 갖고 와. 아,
빙비리빵
언니, 여기도 차가
차 누가 줘?
뿡뿡뿡빵 삥뽕뽕뽕.
있을, 아, 차가 없구나.
아, 있어. 저 우아지 있어.
연료 없어서 기름 넣고 있다는.
누나, 댕댕 누나
알았다는.
응? 응.
넣어줘.
<laughs>
<laughs> 왜 웃어? 기름 넣는다며.
아, 너무 웃겨.
아니 기름 넣는다길래 넣어달란 건데 왜?
야, 왜 말을 못해?
누나 왜 말을 안 해? 기름 넣는다며. 그래서 넣어달라고. 왜 멈추는데 왜 말이?
아, 진짜 미레스틴인가?
그냥 아무렇지 않게 알아서 기름 넣고 있어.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.
아니 기름 넣는다며. 그래서 넣어달라 했는데 왜 굳는데?
아, 와.
맞아.
아니 이상한 누나야 진짜.
와우.
어,
아, 나 지금 얼굴 빨개짐. 와.
얼굴이 왜 빨개지는데?
자기가 이상하게 만들어가.
아, 굉장히 귀여워 죽겠네.
아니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뭘 이상하게 만들어가.
저 언덕에 보급은 먹은 건가?
혼자 이상한 생각하는 것 같은데?
보세요.
보급의 사람?
오케이 오케이. 보급의 사람 가는 중.
네.
바로 박을게요. 안전하게 안 세울게요. 그냥 바로 싸우세요.
네.
위험하게 세울게요.
바로.
뭐야 이거 잠수야?
아이고.
뭐야?
아,
어, 뭐야?
뭐
아까 걔네잖아
바뀌었는데?
죽었는데?
이거.
가가, 가가.
진짜?
가가 가라.
약간 올 때 총소리 있지 않았나요?
가가 완전히 맛이 가가.
있었어.
누나 올라타.
어? 너 일부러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.
뭐를 차에 안 타니까 타라는 거지 뭘.
너가 올라타라 그랬잖아.
그래 차에 그럼 올라타야지 내려 타냐 그럼?
<laughs>
맞아.
차에 그럼 어떻게 타? 내려 탈 수는 없잖아.
맞아.
언니 왜 이렇게 좋아해요?
아, 너무 웃겨. 너무 웃겨.
여기 애들 있는 것 같은데요?
어.
없나?
아, 정말.
정말.
Marked a
하나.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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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vehicle.
나무지, 나무지.
어디?
와, 어메이징 했다요.
어메이징.
댕댕이가 순진해서 그렇죠.
와, 언니 저 1도 안 순진해요, 정말로.
아, 그래?
그래
Marked a
그래.
보여.
네네.
location.
보급.
순진했으면 네가 못 알아들었겠지.
그죠, 그죠.
<laughs>
누나 손가락 한번 넣어봐.
응? 짬조끼.
하, 손가락 넣어봐. 이걸 여기서 이렇게 한다고?
그럴 때는 댕댕아 어디다 넣어봐 이렇게 물어보면 돼. 그럼 얘가 대답을 해줄 거 아니야.
와. 아, 언니 왜 그래요?
승문아, 너 어디다 놔?
언니까지. 손가락을 어디다 넣냐고
언니까지.
아니, 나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.
물어보고.
난 정말 모르겠어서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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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난 정말 모르겠어서 물어보거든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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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거 보소!
나이스. 와.
와, 운전 지리네.
이 보급차.
지리시네. 뭐 BLD. 사람 있는데?
BRDM. 기름 없어요. 기름 없어요.
있어.
사람이 있다고요?
아니 그래서 어디다
아니, 아,
<laughs>
<laughs>
다니야. 자꾸 왜 이렇게 넣는 거예요?
어? 아, 집요하거든요.
침착해.
아유.
궁금해서요. 대답할 때까지 물어보거든요.
근데 좀 말로 하기 곤란한데 일단 넣어보고 결정해 봐도 될까요, 다니 누나?
와.
아, 지금 넣었거든요.
와.
네.
아니, 스킬은 써보지도 못하고 치킨 먹겠네.
그러니까 거의 클래식 게임.
잘했구나.
왜.
양각이었구나. 양각으로 넣었구나.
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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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
로비로 따더라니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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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엄매장이 너무 따가네.